지금 이제 뭐 질문도 되게 많거든요.
예.
네, 이제 Q&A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부장님 그 답변 주시면서요. 그 좋은 질문하신 분 두 분 좀 이름을 기억해 주셔가지고 끝날 때 이름을 좀 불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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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죠? 네?
예.
네. 자, 여러분 지금 그 설문 지금 하고 있으니까 웨비나 들으시고 설문하신 분 중에서 또 10분 또 저희가 또 추첨해서 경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잉글싱도 있지만 시트릭스의 어떤 기술력이 어떤 거가 이제 어떤 타사 대비 뭐가 제일 좋은 기술력이 뭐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거든요, 질문에.
예. 그런 얘기를 가장 많이 듣습니다. <laughs> 예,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지금 VDI는 하는 업체가 해외 벤더, 국내 벤더 해갖고 한 8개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많이 있고 사실은 이 뭐죠?
네네.
격렬하게 서로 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가 30년 됐습니다.
네네.
30년이 31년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뭐냐, 역사 잠깐만 얘기해도 되죠?
네네네. 그래서,
<laughs> OS2 알고 계시죠?
네네.
예전에 IBM에서 만든 윈도우 같은 운영체제.
<laughs> 정말. 네, 90년대 때, 나도.
예. OS2도 사실은 그 VDI나 SBC처럼 원격에서 여러 사람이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있었어요.
네네.
IBM에서 이거를 유닉스처럼 만들어야겠다 생각해서 회사를 나와서 차린 회사가 시트릭스입니다.
네.
그래서 그때 IBM의 OS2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윈도우즈의 소스 코드를 보고 실제 원격에서 접속해서 화면을 볼 수 있는 스펙을 만든 게 시트릭스예요.
네.
그래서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RDS 서비스도 사실은 시트릭스가 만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소싱해서 줘서 지금 이 발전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모든 회사가 사실은 원격에 접속해서 화면을 보는 기술에 대한 것들은 시트릭스가 원조고
네.
그만큼 사실 기술이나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더 풍부하고 많다.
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자, 강현웅님께서요.
예.
시트릭스의 젠데스크탑과 MS 오피스 365와의 호환성은 어떠한가요?
예. 예.
특히 이제 VM 내에서 동작하는 Skype for Business와 MS Teams를 통한 화상회의를 잘하기 위한 시트릭스만의 특화된 설정이 있나요?
아마 이거 제가 발표하기 전에 고민이 되게 많이 있으셨던 분 같고요.
네. 네네.
예. 시트릭스의 젠데스크탑이랑 그리고 오피스 365하고의 호환성은 뭐 제품 만들 때마다 같이 협업을 해서 잘 되고 있고요. 말씀하신 Skype for Business나 Teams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그 설명드렸던 그 Citrix Optimization for Teams 라는 거를 이용하시면은 특화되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맨 말미에. 네네. 그거는 뭐야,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따로 그걸 또 사야 되는 겁니까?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원병찬님께서요. 저희 회사의 경우는 모든 노트북의 경우 프로파일화 시켜서 원격 접속 아이콘만 클릭하면 한 번에 모든 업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VDI의 경우도 사용자 프로파일에 미리 접속 권한이 부여되어서 single sign-on으로 모든 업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지요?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이해했고요. 보통 시트릭스 같은 경우는 로그인을 하면 사용자 VM에 띄우고 그 안에서 로그인해서 Active Directory가 사용할 수 있는 것들까지는 사용을 하게 만들어 주고요.
네.
근데 지금 주신 그 의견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때, 뭐 예를 들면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띄워서 포탈에 접속했었을 때도 single sign-on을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 같은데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 시트릭스나 아니면 보통 일반적인 VDI 솔루션 회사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고요. 포탈이 있습니다. VDI를 위한 포탈들이 있는데요. 이 VDI 포탈에서 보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저희를 아마 찾아주시면 저희와 파트너사가 같이 고객분들을 찾아뵙는데, 보통 거의 대부분의 저희 파트너들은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임근식님하고 이제 김하수님께서 아까 시트릭스가 OS2에서 기반해서 만들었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예. 예.
그래서 이게 이렇게 성능이 좋구나 하고 이제 코멘트 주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 역사를 오늘 송기련님께서는요, VPN을 통해서 VDI 접근 시에 기업 내 보안 등의 솔루션과 동시에 사용 시 굉장히 성능 저하 문제가 예상되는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예.
해결 방안과 대기 시간 동안 세션 타임아웃에 대한 관리 방안을 좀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마 고민 굉장히 많이 하신 분 같아요.
네.
VPN을 통해서 VDI 접속을 하면은 사실은 VPN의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또 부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시트릭스 같은 경우는 저희 VDI를 쓰면은 저희 그 게이트웨이 서비스 VPN 장비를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은 저희 제품이니까 저희 걸 잘 알고 있어서 이 아이가 어떤 부하라든지 성능 저하를 일으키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가능한 저희의 게이트웨이 서비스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원격 접속할 때 녹화라든지 워터마크 같은 경우도 녹화하는 거는 사실 서버 사이드에서 많이 좀 사용하고요. 워터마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인데 VDI 쓰면서 VDI 화면에 워터마크가 찍히게 되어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워터마크를 5개 찍느냐 하나 찍느냐에 따라서 네트워크 소비량이 다릅니다.
아, 네.
그래서 최소한 요거를 좀 적게 사용하시도록 하시는 게 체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임근식님께서 시트릭스의 클라우드 instance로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윈도우에 설치하는 시트릭스 에이전트가 네이티브 접속이냐 순수 클라우드 웹 접속이냐에 따라서 QoS가 다른 것 같은데 이 두 개의 방법이 보안 강도가 각기 다른 것인지요?
아마도 지금 사용하시는 게 회사에서 배포하는, 그러니까 시트릭스 이 VDI 사용하려면 PC 에이전트를 깔아야 되는데 고객사에 따라서는 이 패키지화예요. 그래서 시트릭스 이 에이전트뿐만 아니고 보안 에이전트들도, 보안 솔루션들도 같이 넣는 거죠. 그래서 설치한 보안 프로그램들까지 다 설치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아마도 보안 프로그램 때문에 조금 성능이 떨어질 수 있고, 그냥 네이티브하게 저희 시트릭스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하면은 그런 보안 프로그램들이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빠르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보통 고객사 같은 경우는 그런 보안 프로그램들이 깔려 있거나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안 깔려 있으면 접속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회사에서 권장하는 설치 방법대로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네. 황은라님, 재택근무용 원격 접속 프로그램이 급히 필요한데요. 요구사항은 수행 내역 등 로그 기록 필수이고요. 보안 통제 DLP 같은 것도 돼야 합니다. 화면 워터마크도 필수고요. 제안 부탁드립니다. 연락 달라고요.
<laughs>
<laughs> 네.
보통 윈도우에서 수행하는 내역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VDI에서 화면 사용하는 걸 녹화할 수가 있어요.
네네.
저희가 녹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네.
로그 같은 경우는 로그나 DLP 같은 경우는 사실 별도의 보안 솔루션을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자, 여러분, 설문에 여러분들 황은란이처럼 뭐 이런 제안이라든지 이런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설문에 서주지 마시고요. 이런 거 써주시면 오늘 이제 보신 요 부장님께서 여러분 오프에서 아니면 원격으로 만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요즘은 또 면대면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쨌든 간에 그렇게 더 자세하게 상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승호님께서는요, 강의 중에 전자펜 입력 시에 속도가 떨어져서 반응 속도가 느린 부분이 있는데 네트워크 문제로만 생각할 수 있는 건가요? 이런 것이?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지금 전자펜을 사용하시는 건지는 잘 알 수가 없으나 저희 제품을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반응 속도가 느릴 거라고는 생각되지는 않고요.
네.
네트워크 문제만으로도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거 사용하는데 펜만 느리다라고 하면은 펜 관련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지영님, 시트릭스 환경 내에서 오피스 365 라이센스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게 어떤 문제죠?
어떤 문제가 있나? 시트릭스
시트릭스 사용하면서 오피스 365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으니까 제 생각인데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 sales rep을 찾으시면 아마 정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65. <laughs> 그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김수열님, 코로나19가 진정되고 나면 대부분 다시 사무실로 출근해서 전형적인 대면 보고 형식의 업무로 돌아갈 텐데요. 경영진에게 재택근무가 더 편하고 효율적이라는 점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이걸 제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아까 우리나라 은행 같은 경우에 스마트워크 한다는데 거기는 그렇게 해가지고 스마트워크 해가지고 공간도 굉장히 세이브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되면?
<laughs> 어떤 고객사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공간들을 이제 뭐 100명이다 그러면 20명은 밖에 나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80명 자리 만들어 놓고 20명 자리다라고 하면 회사에 따라서는 층이 한 5개도 빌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럼 그 5개 층을 다른 회사에 임대를 줘서 임대료를 <laughs> 또 가져갈 수 있는.
야, 더블로 보는 거네.
예, 예.
<laughs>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도 좀 이 경영진 같은 경우는 이게 편하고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보다는 숫자를 내미시는 게 아마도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돈 냄새가 나야죠.
<laughs>
<laughs> 맞아요.
예.
문창희님께서는요, 금융권의 경우 보안에 상당히 민감한데 재택근무 시에도 망분리 관련 법규 준수 및 위협에 대한 안전장치가 충분한지 궁금합니다.
예, 이게 굉장히 이제 핫 이슈가 될 거고요. 아마 금감원에서 이것들에 대한 어떤 조치가 좀 필요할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원격에서 접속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네네.
금감원에서 원격에서 접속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좀 제한을 두고 있는 편인데, 지금 상황 같은 경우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아마 금감원 쪽이나 아니면 국가 쪽에서도 약간은 좀 버퍼를 좀 만들어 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박치규님, 그래픽 사용이 많은 3D 앱을 사용할 때는 전송 지연 없이 원활한 사용자 경험 제공이 가능할까요?
지금 on-premise도 그렇고요, 애저도 그렇고요. VDI를 호스팅하는 서버에 GPU를 꽂아서 그 GPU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장경익님, 가끔 타 솔루션으로 재택근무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격 시에 재부팅을 해야 하는데 재부팅 후 접속이 안 된다든지, 모니터 두 개로 연결되어 있는데 원격으로 하다 보니 화면이 너무 작게 나와서 화면을 하나로 하기 위해 누군가가 모니터 연결선을 빼야만 한다든지 하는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관리가 가능할까요?
우선은 타 솔루션이라고 하시니까 조금 부담 적게 솔루션의 어떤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네.
좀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답보가 되어야겠죠.
음,
아마 저희 솔루션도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음, 네네. 네.
글쎄요, 이런 일은 사실 저희는 거의 일어나지 않아서.
음, 네네.
예.
근데 사실 이런 그동안 이제 사무실에서 하다가 진짜 이 원격에서 하게 되면 그동안 저희 예상치 못했던 여러 가지 이런 현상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콜센터, 이 VDI를 처음에 오픈을 하게 되면요, 뭐 어느 회사든 그렇지만 처음에 제일 많이 오는 문의 전화가 뭔지 아십니까?
뭐요?
VDI 접속하게 웹사이트 주소 알려주세요.
아, 네.
그 다음이 logon을 어디서 해요?
네.
이게 IT 하는 사람들로서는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정말로 정말 초보부터 시작을 한 준비, 이런 미리 준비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한지호님, 국내에서 시트릭스 Virtual Desktop을 on-premise로 사용 중인 상태에서 해외 출장을 가서 VDI를 사용하는 경우에 시트릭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국내 on-premise VDI 이미지를 해외 이미지로 migration해서 사용이 가능한가요? 그리고 출장을 마치고 돌아오면 해외 VDI 이미지를 다시 국내 on-premise로 migration해서 사용이 가능한지요? VDI에 많은 업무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서 신규로 VDI를 생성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해외에서 국내 VDI 접속해서 사용하는 경우에 성능 문제가 많아서 CDN처럼 동일한 이미지를 국내 및 해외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실제로 제가 해보지는 않아서 이거 확언으로 드릴 수는 없으나 on-premise에 있었던 걸 우선 외부로 빼내는 export 작업을 한 다음에 import 작업을 시트릭스 클라우드에서 하면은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왜냐면 같은 회사고 같은 Active Directory를 사용할, 그 계정계 서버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 되게 어려운 질문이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가능할 거라고는 보이는데 이거는 테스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김효숙님, 원래 시트릭스는 Xen이라는 가상화 솔루션으로 엄청 유명한데 시트릭스의 클라우드 기반 VDI 솔루션들도 인프라는 MS 애저를 사용하지만 클라우드 가상화는 Xen으로 VDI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젠이라는 이름은 사실 저희가 이래서 버렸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작년에 버렸고요.
작년에 버렸어요?
예, 작년에 버렸고 사실은 저희 회사가 젠 서버는 시트릭스 하이퍼바이저 뭐 이런 식으로 다 바뀌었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뭐 Azure 위에서 사용하시는 거 관계없고요.
AWS도 상관없고, 그죠?
예, AWS도 상관없습니다.
네네.
강희성님, 회사 내부에 시트릭스 VDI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사용자 할당 VM이 이유 없이 unregistered 되면서 정상적으로 로그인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딱히 조치할 방법과 시간이 부족해서 새로운 VM을 할당해서 사용하는데 클라우드 환경의 VM인 경우 이런 이슈가 없을까요?
만약에 VM이 가지고 있는 문제다.
네.
근데 그걸 밝혀내지 못하고 클라우드에서 갔다 라고 하면 제 생각인데 동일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왜 unreg가 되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이용규님, BCP를 준비할 때 여러 회사를 고려할 수 있을 텐데 시트릭스를 선택해야 할 딱 한 가지 이유를 내세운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첫 번째로는 저희가 가상화를 사용했었을 때 사용자 체험이 최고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애저고 AWS고 확장 확 했다 줄일 수도 있고 월가금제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유연하게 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곳은 지금은 전 세계에 시트릭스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이종우님은 이제 이 commerce 분야의 이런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이런 시트릭스 오늘 VDI 이런 걸 적용할 사례가 있는지.
너무 많죠.
네.
예, 너무 많아서 예, 그냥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중소기업한테도 굉장히 알맞는 포지션을 갖고 있다.
예, 솔루션이고요. 예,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요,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원규님께서는 요 코멘트 주셨는데, 금융기관의 경우 BCP가 없는 경우에는 수익 감소율이 20에서 50% 된다는 분석 기사를 본 적이 있다고 이렇게 코멘트 주셨습니다. 예. 어디 BCP가 어떻게 보면 이제 수익률에도 굉장히 왔다 갔다 굉장히 영향을 큰 미치는 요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규훈님께서 프라이빗 가상화 환경에서도 구축해서 사용 가능한지요? 가능하다면 RSDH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싶은데요. 동시 접속 시에 세션은 제한이 없는지요?
아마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RDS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건지는 정확하지 않은데요. 동시 접속 세션 제한은 결국에는 라이센스를 얼마만큼 구매하셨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나 마이크로소프트나 동일합니다.
네.
그거.
김정환님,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BCP 전략에서 원격 사용에 대한 방안을 고려해야 하는 당위성이 생긴 것 같습니다. 비용 제약 사항을 고려했을 때 평소에는 on-premise에 원격 PC 또는 VDI를 구성해서 운영하다가 유사 사태가 발생하면 클라우드로 확장한다라는 하이브리드 전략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정책 및 모니터링 등 관리는 on-premise에서 통합 관리가 가능한지 아니면 별도로 관리하는지요?
예, 통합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on-premise용 그리고 클라우드 그거를 한 콘솔에서 같이 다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네.
서근영님은 중소기업의 경우에 이런 BCP를 뭔가 그 어떤 뭔가 이런 걸 준비하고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뭐 그 방안을 좀 추천해 주신다. 중소기업에. 네.
중소기업에 사실 뭐
네. 중소기업이야말로 데이터 센터 가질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맞죠. 그래서 사실은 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야 되고요.
예. 예.
중소기업, 국내 같은 경우는 대기업에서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것보다 중소기업에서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는 게 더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아마 클라우드를 먼저 좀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지연님, 현재 시트릭스 사용하고 있는데 dedicated형과 shared형의 차이가 궁금합니다. 사용 종료 시 window off하고 log off하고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두 가지 모드에서 off 미 사용 시 서버가 대기하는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재로그인 시 ready 상태가 되기까지 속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요.
Dedicate형, 그러니까 좀 아마 그냥 이 질문하신 분을 위해서만 답변을 드리면, dedicate형은 Windows off를 하면 그냥 off가 되고요.
네. 네네. 네.
컴퓨터가 꺼지거나 혹은 log off 상태로 그냥 VM이 살아 있고요. Shared 방식 같은 경우 log off를 하면은 이 자신한테 사용했었던 write cache를 날려버리고 재부팅합니다.
네네.
예.
김정원님, 시트릭스의 클라우드 서비스와 public cloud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의 주요 차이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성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on-premise와 시트릭스 클라우드와 전용선 서비스 구성도 가능한지요?
우선 시트릭스의 클라우드 서비스하고 시트릭스 클라우드 서비스하고 public에서 IaaS로 구성하는 거는 차이가 없고요.
네네네.
도리어 시트릭스 클라우드는 신기능에 대해서 더 먼저 여기다가 적용을 합니다. 예, 그리고 성능 저하를 위해서 on-premise하고 시트릭스 클라우드하고의 전용선은 예, 필요 없습니다.
네. 강희선님은 시트릭스 엔지니어가 한국에도 계신지요?
있죠. 저도 있고요.
네네.
<laughs>
김민규님은 시트릭스에서 사용자 경험이 최고다라고 했는데 혹시 그와 관련된 자료가 있을까요?
관련해서 그런 사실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시면 시트릭스 user experience 뭐 compare 해 보시면요.
네. 아니면 아까 시트릭스 그 SaaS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오늘 SaaS 서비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 체험해 볼 수 있습니까? 사용자분들이? 어떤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에 사실은 지금은 좀 제한적으로 예, 경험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 네.
조금 시간은 좀 걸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규님, 저희 시스템은 AD의 SID를 중요시하는데요. 혹 VM 복제 시에 SID도 unique하게 복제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시트릭스 제공해 줄 수 있나요?
예. SID는 unique하게 변경을 해서 복제를 하죠.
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설문 마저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자, 오늘 질문하신 분 중에서 두 분 좀 이름 좀 불러주시겠습니까?
맨 처음에 질문하셨던 분이 Teams 관련해서 질문하셨던 강현웅님.
네. 강현웅님, 네네, 네.
예, 강현웅님하고 아까 밑에 송기련님이 되게 고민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예.
강현웅님과 송기련님, 요 두 분은요, 저희 스태프 이메일 주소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시면 저희가 문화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더 궁금한 것들, 더 지원이나 어떤 요청, 상담 원하신 분들은 설문에다가 기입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자, 부장님 마지막 한 말씀 마지막 할까요? 네.
예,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2, 3월간 정말 BCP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희 전 직원이 많이 <laughs> 경험을 하고, 예, 많이 배웠습니다.
네.
BCP에 대해서 필요하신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저희를 불러주시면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뭐 요즘 저도 많이 느끼는 게 이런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제 알파고가 나오면서 AI가 우리가 현실에 다가왔듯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런 뭐랄까요, 디지털 근무 환경, 뭐 스마트워크 이런 것이 이제 현실이 되겠구나. 이제 끝나더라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여러분들 뭐 아직까지 뭐 끝난 거 아니니까요. 최대한 더 여러분들 잘 건강 조심하고요. 토크아이티에서 뭐 메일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는 것들 미리미리 사전 등록하시면 편하게 리마인드 메일 올 거고요. 또 missing하신 것들은 여러분들 토크아이티에 한 일주일 안에 자료라든지 다시 보기 올라갑니다. 보셔도 되고 유튜브에 토크아이티 치시면 그동안 했던 것들 다 올라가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